밑에 밑에 밑에.
어제도 화살
안녕하세요. 오늘은요
죽여라. 난 이럴 때 아침 될 때까지 기다려.
삐삐삐삐. 오늘은요 이 액괴를 업그레이드 해볼 건데요.
아침 되면 얘들 죽으니까. 그냥 기다려.
이거는 어차피 많이 묽고 찐득하고 찐득하고
저주를 갑자기 나한테 누가 바로 죽어. 쟤 샌드로 몰려와가지고. 죽여, 죽여, 죽여. 물속으로 있으면 걔네는 공격 못하잖아.
거품이 잘 안 되는 액괴를 제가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 건데요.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는지 여러분 함께 감상해보세요.
화살 너무 잘 쏴. 저 지금 쟤 보이지?
아,
안돼, 죽는다, 형아.
니레스
살려라.
일단 여기 얼마 없는 물을 넣어줄게요.
물속으로 들어가.
나
다시 올라간다. <laughs>
자, 아니, 하지 마.
짜, 죽여, 죽여.
편집자분이 좀.
나 이제 만들어.
급해요, 제가.
자, 제가 비켜봐봐.
나 이제 나도
비켜줘. 아, 비켜줘.
이제 워드
이제 잘 섞어줄게요.
누가 활을 쏴?
아, 조회수.
스켈레톤이
아, 물 조금 더 넣어줄게요.
아니,
죽어. 아니 다른 애가 죽어.
저기요!
<laughs>
죽였어?
이거 물기 이거 완전 녹으면 어쩔래?
녹으면
지금 화살 그냥 맞서 싸워. 난 내려가서 그냥 땅땅 때려.
다시 버려서
어차피 안 죽을 테니까.
사야지 뭐.
이거 액괴를 뭉쳐야지.
내가 당연히 이기니까.
자, 이제 여러분 이거 이제 손에 많이 묻게 됐어요.
내가 당연히 이기니까 난 그냥 맞서 싸워.
이제 분사물을
별로 그냥 몬스터들이.
물
넣어줄게요.
활 들었다, 활!
넣을게요.
아, 어?
이거 활 던질 수 있어.
물 넣었어요.
우리 이제 아니 이때까지 이거까지 섞고 이제 분사물을 넣어줄게요.
오, 그 스켈레톤한테 한번 쏴봐. 화살이 기다릴게.
아니야, 아직.
분사물 생성 중.
나도
활에 내구도가 있어.
네, 여기 분사물 갔다 왔는데요.
스켈레톤이 그 화살 들었어.
분사물을 조금 넣겠습니다.
활이 좀 내구도가
근데 스켈레톤 화살 드는 거 좋겠다.
와, 이걸, 야, 이걸.
쉽지 않아?
와, 근데 이걸 정신 타고 올라왔네?
조금씩 손에 묻었던 게 정리되네요.
동굴이 사다리야?
아직도 찐득찐득해요.
사다리 같은
이 액괴 이름 찐득찐득 군고구마예요.
<laughs> 군고구마.
동굴 잡고 그냥 쭉
이런 분사물을
군고구마
때려.
또
하려면 이건 군고구마 껍질이에요.
화살이야? 화살 아파?
껍질.
왕관봉!
나 화살을 누가 한 군데 쏜 적이 없어.
와, 무서워.
저기요, 카메라 좀.
야, 멀리서 빨간색 지켜보고 있어.
삐.
누구?
저 빨간색 거미가.
카메라를. 자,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는데요.
저 빨간색은 거미는 뭔데 안 보여?
이거 너무 찐득해요. 이거 액괴 고수들도 못 만지겠어요.
거미 눈이 빨간색.
너무 찐득해서.
그냥 쟤 빨리 죽이지 않아?
아니, 다리야.
다음에는 다른 걸로 더
어차피
저기에 스켈레톤이랑 좀비랑 다른 애들
살려볼게요. 딱딱한 걸로 살려볼게요. 다음은.
그럼 물속에 들어가서 죽여.
이건 다음에 시리즈 액괴 올라갈 예정이에요.
아, 맞다. 거미는 물속에 들어가면 죽는데.
네, 그
그럼 스켈레톤은 안 죽어.
무서웠던 시리즈 액괴요.
스켈레톤 빼고는 다 스켈레톤이랑 마녀 빼고는 다 스켈레톤 마녀 빼고 모든 몬스터들은
다음에는 제가 이 액괴를 만질 거예요. 잘 봐주세요.
네, 여기 이거
그러면 실시간 마치겠습니다.
실시간 아닙니다.
거미, 난 거미랑.
저기요.